개항 후 교육과 종교, 여가 및 상업 등 다양한 방면으로 새로운 문화가 유입되어 국제도시의 성격을 띠었던 개항장 일대. 한국, 중국, 일본 등 다문화가 형성된 인천 개항장. 이제부터 국제화 물결 속으로 출발합니다. 개항과 국제화, 역사를 따라. 흔적은 사라지나 역사는 남는다. 러시아 영사관터. 인천 파라다이스 호텔로 새롭게 태어난 영국 영사관터. 개항의 역사 속으로 청국 영사관터 및 회의청. 인천 행정의 일 번지 중구청. 선대의 피와 눈물을 짜낸 역사 속 아픈 과거, 구 인천경찰서터. 아픈 과거와 함께 사라진 인천 감리서터. 이렇듯 개항기 국제화 물결 속 우리의 역사는 흘렀습니다. 백이십 년이 지난 지금 비록 건물은 사라지고 역사만이 이곳을 지키고 있지만 다시 한번 역사를 돌아보는 소중한 시간을 가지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